TYM 엔에프 사오오 트랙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삼삼삼구 사사오사. 판매 물품 TYM 엔에프 사오오 트랙터 판매합니다. 장비 위치 경북 구미. 판매자 안만익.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천십삼 년식 구백삼십이 시간 운행한 잘 관리된 트랙터입니다. 수평 기능부터 배속턴 사소한 옵션 잘 들어간 트랙터입니다. 과수원 하우스 축사받은 온우물로타리까지 가능한 쓰임이 많은 트랙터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천삼백팔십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삼삼삼구 사사오사. 사소한 부품들 신품으로 교환하였습니다. 사용하시는 용도에 잘 맞으신지 신중히 생각하시고 직접 오셔서 시운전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궁금한 사항은 가능합니다.
전국 화물 배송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